안녕하세요, 소울메이드님. 어제 영상에서 미리 예고했다시피 오늘 라이브 방송을 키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른말하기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햇빛이 쨍쨍한 날씨를 보이고 있네요. 네, 이번 주 정말 1등 당첨자 우리 1등 돼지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1등 돼지 로또 명당을 가다 제 924회차 오늘의 명당은 어딜까요? 조금 있으면 오늘의 명당 곧 도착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방송 끝까지 보시고 명당에서 나온 자동 번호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문하는 곳은요, 정말 오랜만에 1등 당첨자를 배출했습니다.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지난주 1등 당첨자 배출한 명당인데요. 바로 그곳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약 300m 앞 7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약 700m 앞 우회전입니다.
이곳은요, 예전에도 제가 영상에 올리려고 방문했던 곳인데요. 와, 그때는 코로나 때문에 문을 닫아놓은 줄 알았지만 사실은 오늘 가는 명당은 오픈 시간이 오후 2시입니다. 오후 2시에 오픈하는 곳이라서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을 키게 되었습니다. 과연 어딜까요? 아시는 분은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아시겠죠? 이제 아실 것 같은데요? 바로 이제 전방 약 50m? 50m 앞에 있습니다. 오늘 날씨 정말 덥죠? 오, 키위님, 키위 유튜브님 안녕하세요. 유튜브 하시나요? 롤 파업하는 티모님 안녕하세요. 오! 꿈에 숫자 6개. 이야, 일단 오픈하지 마시고 그 번호 꼭 찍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당첨 결과도 알려주세요. 아시겠죠? 번호 6개 기억하기 쉽지 않은데 기억하시나요? 저도 로또 번호 몇 번 꿈은 꾸어봤는데요. 아, 일어나서 메모 안 하면은 그 번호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혹시 1등 당첨자들 중에 꿈에서 나온 번호 찍어서 당첨하신 분이 계셨나? 지금까지. 일단 주차는 여기 안쪽으로 하겠습니다.
주차장이 있으려나 없으려나? 뽀짝 붙여가지고 다른 차들 잘 지나갈 수 있도록 뽀짝 붙여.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오케이, 완료. 연번, 항상 연번이 잘 나오긴 합니다. 연번 잘 나오니깐요, 연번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한 번 정도는 연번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창원병원 앞 버스 매표소 명당으로 찾아왔습니다. 어우, 시끄러. 매미 소리 정말 시끄럽네. 천우신조님 여기 잘 아시나요? 안 그래도 예전에 왔는데 여기 보니까 창원병원 주차 10분 무료 저 간판 저도 봤습니다. 주차할 곳이 없으니까 창원병원에 대야 되겠네요. 여기에 친절하게 로또 구입하시는 분 창원병원 주차 10분 무료 여기 있죠? 자, 와, 세 번째 만에 오늘 구입할 수 있을 것 같네요. 1등 8번이라고 적혀 있는데 지난주 끝까지 합치면 9번입니다. 보시면 29회차 35억. 와, 역시 그때 2,000원짜리 하던 때네. 그 다음에 204회, 255회, 360, 664회, 769회, 810회, 815회, 그리고 923회. 지난주 1등 당첨자 나왔습니다. 알고 계시죠? 아, 천우신조님 창원에 사시는구나. 키이님, 양주 1등 6번 나온 곳에 자동구매. 팔끝이 주로 나왔습니까? 팔끝 한번 고민해봐야겠네요. 자, 이렇게 있고요. 한번 딱 훑어보고 로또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1등 당첨됐는 표시를 안 해주시네. 안녕하세요. 로또 여기서 사면 되나요?
네, 주세요. 두 장 다 할까요?
네, 자동 2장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번호 구입했습니다. 자, 차에 가서 여러분들께 번호 보여드리기 전에 인증타임 한번 외쳐야지. 인증타임! 짠짜잔. 라일라님, 네, 실시간입니다. 야, 로또 사는 구멍 진짜 작다. 앞에 안에 있는 사장님 얼굴이 안 보이네요. 너무 좁은 곳에서 일하시는 거 아닌가? 4873번째 구매했네요. 오늘은 목요일. 제발 진짜 간절합니다. 1등 번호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창원까지 왔는데 괜찮은 번호 뽑아가야겠죠? 자, 첫 번째 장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내검
짠짜잔.
후방 카메라가 연결되었습니다.
로또 제924회 창원병원 앞 매표소 자동번호 첫 번째 장입니다. 자, 채팅창 안 가리게 잘 여러분들께 번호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진짜 날씨 더운데요? 차 계기판에 보니까 35도인데요? 핸드폰도 엄청 뜨겁네. 자, 중요한 건 번호죠? 번호 확인 하시기 바랍니다. 채팅창 가리면 안 돼. 아, 채팅창 가린다고 몇몇 분께서 똑바로 하라고 하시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현재 기온 35도. 와, 대박이네. 연희님 괜찮습니다. 여러분들께 1등 번호를 뽑아 드릴 수만 있다면 어디든지 달려가도 좋습니다. 번호 A라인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14, 18, 19, 10번대가 3개, 24, 29, 35. B라인 18, 26, 32, 36, 39, 42. 천우신조님, 북마산 판매점 예전에 한번 다녀왔습니다.
영상 보시면 북마산 판매점도 제가 한번 다녀왔긴 다녀왔습니다. 그 다음에 C라인 10번, 21번, 23번, 39번, 42번, 44번. D라인 3, 4 연번 나왔네요. 21, 31, 41 끝수 1번대, 그리고 42. 그리고 E라인 한번 볼게요. 13, 29, 31, 32, 42, 44번. 은근히 연번이 한 개 내지 두 개씩 붙어 있습니다. 확인하셨죠? 두 번째 장, 그러면 자동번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축축. 자, 두 번째 창원병원 앞 매표소 명당에서 뽑아드린 두 번째 자동번호입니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네요. 민크님 안녕하십니까? 민크 이렇게 읽으면 되나요? 여미 누나 무슨 말씀이신지.
정신혜님 슈퍼채팅 5,900원 감사합니다.
와이구야, 이 신혜님.
날씨도 더운데 시원한 거 한잔하시고 화이팅하세요.
네, 아, 날씨 정말 더운데 정말 와, 고맙습니다. 아, 매번 이렇게 라이브 방송할 때마다 후원해 주셔가지고요. 제가 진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시원한 아이스 커피 한잔 할게요. 고맙습니다. A라인 3번, 13번, 19번, 27번, 30번, 45번. 오, 많이 섞였네. 자, B라인 볼게요. 4번, 7번, 15번, 26번, 29번, 32번. 황금손님 안녕하세요. 백승현님 27번, 37번 괜찮나요? 네, 오늘 날씨 정말 덥습니다. 1번, 11번 괜찮나요? 자, C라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라인 자동 12번, 16, 23, 26, 27, 37. D라인 4번, 12번, 18번, 24번, 41번, 44번.
이 라인 4번, 10번, 28번, 34번, 37번, 40번. 잠깐, 첫 수가 보이는데? 첫 수 보입니까? 4번이 눈에 띄는데요. 922회차인가요? 922회차 그때 자동에서 2번이 연속으로 쭈루루룩 나왔을 때 첫수 2번 나왔고요. 23회차 3번이 나름 많이 나왔는데 첫수로 3번이 나왔습니다. 24회차 4번, 4번, 4번 이렇게 나왔네요. 혹시 이번에도 첫수가 그러면 4번? 4번일까요? 오, 꿈에 나온 숫자가 있습니까? 오, 좋아, 좋아. 오, 최종만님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키위님 꿈에 나온 숫자 연희님께서 키위님께 어필하셨네요. 구독 꼭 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내일 범일동 부유카 서비스 자동 번호 올려드릴 테니까요. 그 번호도 꼭 참고하시면 1등과 더 가까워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 키위님 번호 오픈하셨네. 키위님 어제 나온 꿈에 나온 번호 14번, 23번 다들 체크 하시기 바랍니다. 14번, 23번 나왔답니다. 부유카 근처 주차장 있어요. 공영 주차장 있습니다. 길 옆에. 바로 앞에는 뭐 되시는 분들도 주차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 가스 충전소 옆에 보시면 길 옆에 노상 주차장 있습니다. 아, 10만원 당첨된 거 그것도 세금을 뗍니까? 와, 참. <gasps> 세금을, 우와, 10만원 당첨됐는데 거의 3만원을 뗐네. 22%인가? 와, 참. 그냥 10만원은 그냥 10만원 줬으면 좋겠다. 5만원 당첨된 것 같이. 그죠? 너무했네. 안녕. 내일 영상 또 많이 봐주시고요. 1등 돼지 구독자 여러분, 이번 주 꼭 1등 당첨되시기 바랍니다.